한 일주일 전에 이거를 다 베었었는데 언제 또 이렇게 자랐나? 대나무 뿌리가 이제 연독으로 많이 다 들어왔나 봐요. 그래가지고 오늘 이걸 안 하면 큰 대나무가 되면 이제 그땐 톱을 써야 되니까 제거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! 오케이! 여러분, 아주 스트레스가 풀립니다. 이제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You want a piece of me, boy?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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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Ready to roll out!
Battle cruiser operational. Engage.
얼굴 엄청 빨개졌어요. 엄청 빨개졌어요. 물 좀 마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가을 감자 심으려고 씨감자. 여러분, 제 몸에서 지금 김이 열기가 느껴지시나요? 제 몸에서 연기가 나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시원해. 여기 너무 시원해. 아, 여러분, 얼굴에 열이 안 빠져서 머리랑 너무 뜨거워가지고 좀 뿌려볼게요. 어떻게 너무 차가울 것 같아. <laughs> 이게 아닌데. 이게 아닌데. 이 그림이 아닌데. 다시. 이게 뭐야. 섹시하지도 못하고, 씨. 아, 확실히 그 머리에 찬물을 뿌리니까 그 더위가 진정이 되네. 더위 먹었을 때 여러분 머리에 물을 뿌리십시오. 잠깐. 날씨 많이 더운데 더위 조심하시고요. 안녕. 씹어지나?
먹을 수 있겠.
엄마. 엄마 야생인이야?
야, 자연인도 아니고 야생인이냐고? 엄마는 자연인이지. 근데 죽순 이거 먹을 수 있나 모르겠다. 할머니 일단 갖다 드려봐야지. 진짜 예쁘다, 그치? 오늘 바닷가 같은 데 갔으면 석양이 엄청났겠네.
진짜 휴양지 같아. 가가지고.
옛날에 오빠랑 남해 갔을 때, 남해 아니고 변산 갔을 때 생각난다, 그치?